야, 이 사람아.
시작. 야, 이 사람아. 아, 뒤에가 이게 붙어요. 야, 이 사람아. 아, 시작. 아, 아, 시작. 아, 아, 시작. 야, 이 사람아. 시작. 야, 이 사람아. 아, 이게 꼭 들어간다는 거. 옆에 갑니다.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시작.
좋은 세상 같이 살자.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친구에게. 제가 아니라 친구. 그 여러분 어때요? 좋은 세상 같이 이랬는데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이게 무서워서 어디 살겠어요? 옆에 친구 시작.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자, 그럼 저에게 야, 이 사람아 시작.
야, 이 사람아.
둘, 셋, 넷.
좋은 세상 같이 살자.
박자가 안 맞으면 어떠리, 노래가 안 맞으면 어떠리. 괜찮습니다. 갑니다. 준비. 둘, 셋. 야, 이 사람아. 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여러분, 웃고만 살아도, 웃고만 살아도. 시작.
웃고만 살아도.
하나, 둘, 셋, 넷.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웃고만 시작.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하고 손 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셋, 넷. 야! 이게 들어가요. 인생 내려오면 야 못 들어. 인생. 하나, 둘, 셋, 넷. 야! 이사 이렇게 들어갑니다. 웃고만 살아도 시작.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하나, 둘, 셋, 넷. 야! 이 사람아. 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 화내면서 살지 말자가 손으로 시작. 화내면서 살지 말자. 둘, 시작.
화내면서 살지 말자.
저한테 삿대질 하지 말고 여기다 올려주세요. 시작. 화내면서 살지 말자. 여러분 저 보세요. 자네도 떠나면 시작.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시작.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손 아죠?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야! 이 사람아. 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하나, 둘, 셋, 넷. 야! 이 사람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자, 그 다음에 술도 줄이고, 술은요, 손, 소주잔. 술도 줄이고, 시작. 술도 줄이고, 담배도 줄이고, 시작. 담배도 줄이고. 자, 여러분 술도부터 시작. 술도 줄이고. 아멘들, 술인지 담배인지 구분 좀 해주세요. 술은 이렇게 제끼는 거, 담배 여기다 대는 거야. 술도 여기고 담배도 여기면 헷갈려. 술도 줄이고, 시작. 술도 줄이고. 그 다음에 담배도 줄이고. 담배가 더 안 좋기 때문에 멜로디 올라간다 생각하면 돼요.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술도 줄이고, 담배도 줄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세요. 보약은 귀하게 두 손. 사발, 사발. 보약도 먹고, 시작.
보약도 먹고.
보약인지 술인지 구분이 안 가면 안 돼요. 술은 한 손이고 보약은 귀하게 시작. 보약도 먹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두 손으로 운동도 열심히 하자. 그러니까 손을 잘 보면 연결시키게 돼 있어요. 시작. 보약도 먹고 운동도 열심히, 둘, 셋, 넷 하자. 누구하고 하재요? 나가 아니라 친구, 아, 송강호하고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 아침에 약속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보약도 먹고 준비. 자, 하나, 둘, 셋. 보약도 먹고 운동도 열심히 다시 하자. 나머지 인생, 둘, 시작. 나머지 인생, 나머지 행복은, 하나, 둘, 셋, 넷. 나머지 행복은, 그 다음 자네와 내가, 시작.
자네와 내가
오래 사는 거, 시작. 오래 사는 거. 누구와? 자네와 내가. 손으로 시작. 자네와 내가 오래 사는 거. 손을 올리고 있어요. 셋, 넷. 야! 이 사람하고 또 나와요. 자, 자네와 내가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자네와 내가 오래 사는 거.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끝났습니다. 박수! 건강에 안 좋은 거 뭐부터 나왔어요? 술, 담배. 그리고 좋은 거 뭐예요? 보약 먹고 운동하죠. 자, 기억해야 돼요. 시작. 술도 줄이고, 둘, 셋. 담배도 줄이고, 둘, 셋. 보약도 먹고 운동도 열심히, 둘, 셋. 하자! 이거 기억해야 돼요. 이 순서를 모르면 안 돼요. 자, 보약을 줄이고 운동을 줄이게 한 게 아니라 술과 담배를 줄여야 된다. 자, 제일 마지막, 맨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기억할 게 있습니다. 앞에 보세요. 갑니다. 아까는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이게 1절이에요. 시작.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맨 마지막 2절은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달라요. 1절 시작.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내렸고 2절 시작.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그리고 나서 야! 이 사람아! 시작. 야! 이 사람아! 자, 이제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준비! 앞에 보세요. 박수! 소리 질러! 아사! 아사! 자, 양손 들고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여러분 손으로 셋. 야! 이 사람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여러분 하나 둘 셋. 술도 줄이고 담배도 줄이고 보약도 먹고 운동도 열심히 다시 하자. 나머지 인생, 나머지 행복은 옆에 자네와 내가 오래 사는 것. 하나 둘 셋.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소리 질러!
둘, 셋. 오빠 한번 시작. 사랑해요 광호. 손 들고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하나, 둘, 셋, 넷. 야! 이 사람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준비 다시. 술도 줄이고 담배도 줄이고 보약도 먹고 운동도 열심히 다시 하자. 나머지 인생, 나머지 행복은 여러분 자네와 내가 오래 사는 거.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자, 마지막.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아. 박수 한번 주세요.